Ayo 박수빈, 난 너를 박수 받으면 나 폐지.
응, 응,
넌 그냥 폐지 죽는 할머니처럼 그냥 넌 계속 뒤처지지. 마치 비지찌개처럼. 너는 그냥 계속 학교 안 나가면 그냥 살겠지 M창 인생.
응.
근데 너는
<laughs> 근데 너는 왜 자꾸 절어?
차였지 마치 레스한테처럼. 그리고 이제 너는 가겠지 황천길.
어디가?
근데 내가 할 건 밥벌이.
어허, 어, 어허.
근데 너는 밥벌어지.
아, 씨발.
근데 이제 내가 해줄 말은 Rest in peace.
응,
난 너를 현상 수배하지. 그건 그냥 네가
응, 자기가.
할 말 없어 이제.
아, 아니야, 됐어.
라임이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?
아유.
내가 그때 느낀 감정 이건 마치 몽정처럼 떼줘 동정. 내 동경 대상은 오직 그 노통 뿐이지. 예, 너무 고통스러운 포경 수술.